자, 여기서 직선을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한 직선이 이 원의 넓이를 이등분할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는 건데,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다는 거는 만약에 좌표가 x, y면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y로 대칭 이동한다는 거지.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은 영에서 여기서 원점 대칭을 하면 x가 마이너스 x, y가 마이너스 y로 바뀌어서 마이너스 삼 엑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여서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은 영이 되는 거야. 그러면 여기서 이 직선이, 이 직선이 원의 넓이를 이등분해야 하니까 원의 넓이를 정리해주면 x제곱 플러스 여기서 이 에이엑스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a제곱은 영이잖아. 그러면 중심을 보기 위해 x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두 배에서 이 에이니까 두 배 안 하면 a가 되는 거지. 제곱으로 들어가니까 a제곱을 더해주고 빼주고, 그 다음에 y도 마찬가지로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사를 더해주고 빼줘야겠지, 이렇게. 그럼 여기서 이 식은, 이 완전 제곱식은 x 플러스 a의 제곱이 되는 거고, 이 완전 제곱식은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이 돼서 여기서 마이너스 a제곱, a제곱이 영이 돼서 마이너스 사만 이항하면 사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원의 넓이를 이등분한다는 거는, 정확히 이등분한다는 건 어딜 지나야 돼? 원의 중심을 지나야겠지. 그럼 여기서 원의 중심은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이 직선이 여기 원의 중심을 지나면 되겠지. 그러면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삼 에이, 그 다음에 마이 대입하면 곱해서 마사, 플러스 일은 영이 되고 삼 에이는 뭐가 되는 거야? 삼이 되는 거지. 따라서 상수 a의 값은 일이 되지.